직수정수기를 찾고 계신가요? SK매직 미니 Green41 무전원 정수기 WPU-GBC112는 깔끔하고 안전한 수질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무전원 설계로 전기 없이도 안정적인 정수 기능을 제공하며 컴팩트한 크기로 어디든 쉽게 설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 간편한 고객 직접 설치 방식으로 번거로움 없이 빠르게 사용 시작이 가능하며 뛰어난 필터 성능으로 깨끗하고 신선한 물을 언제든 마실 수 있습니다. 경제적이면서도 친환경적인 이 정수기는 가정은 물론 사무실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어 건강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